나누고 모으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첫째 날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둘째 날 하늘 위의 물과 하늘 아래의 물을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이 되어 하늘 아래의 물을 다시 바다와 뭍으로 나누셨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세상은 정돈되어 갔으며 점점 더 아름다워졌습니다. 물리학 법칙에 의하면 무언가 인위적인 힘을 기울이지 않으면 무질서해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정돈되어 있던 것은 시간이 지나면 헝클어지고 모여있던 것은 흩어지는 것이 세상의 이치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헝클어지고 흩어진 것들이 정리되고 정돈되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도 말씀이 역사하면 정돈될 수 있습니다. 헝클어진 삶도, 엉망이 된 가정도, 흩어져 버린 물질도 말씀 안에서 다시 정돈됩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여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할 곳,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이 구별되는 삶을 살아갈 때 내 삶 전부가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방탕한 삶 가운데 한 청년이 눈물을 흘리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들고 일거라라는 아이의 노랫소리에 펼친 말씀이 헝클어졌던 그의 모든 삶을 아름답게 변화시켰습니다. 그는 위대한 교부 어거스틴이었습니다.